오늘부터 저희 주일 예배 설교 시간에 우리 창세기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족장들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 이 성경 인물들에 대한 말씀을 좀 함께 들으려고 해요. 어, 주일 설교 본문을 이 창세기 족장들에 대한 이야기로 정한 이유는 올해 우리나라 하나교회의 비전인 자람의 공동체와 좀 연관이 있습니다. 이 창세기 인물들은 하나같이 정말 못났습니다. 굉장히 흠이 많고 정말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예, 중요한 것은 이 과정 속에서 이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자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답게 이들이 변화되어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주일 설교에서 이 하나님께서 당신이 부른 사람들, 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을 어떻게 자라게 하시는가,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주일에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우리도 이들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어떤 자람이 있을까, 이천이십오 년에 함께 기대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 우리 아브라함을 만나려고 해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이 있는데 어떻게 이런 별명을 가지게 됐을까? 앞으로 약 한 십육 주 정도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세워가시는가, 어떻게 성장시켜 가시는가를 우리 함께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은요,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에요. 소위 하나님께서 직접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인데요. 오늘 이 짧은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담겨 있는 의미를 이해를 하려면 본문 바로 앞인 창세기 십일 장의 내용을 조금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는 우리가 아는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 하나가 나옵니다. 여러분 뭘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네, 네, 바벨탑 사건. 네, 바벨탑 사건이 네, 등장해요. 알고 계시죠? 여러분 바벨탑 뭔지 아시죠? 네, 네, 다들 이게 뭐야 하는 표정으로 보고 계셔서. 네. 자, 바벨탑 사건 십일 장 사 절을 보면 우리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바벨탑을 짓는 장면인데 이 바벨탑이 뭘까에 대해 학자들의 의견이 많은데 대부분은 이거라고 얘기를 해요. 현재 이라크에 있는 우르 지역에 있는 정식 명칭은 지구라트라고 합니다. 어, 정확하게 이것인지 아닌지 물론 논란은 많이 있어요.
어, 그런데 중요한 건 뭐 이거죠. 사람들은 왜 바벨탑을 지으려고 했을까? 이게 더 중요한 문제죠. 인류 문명의 발생지가 여러 곳인데 그 중에 한 군데인 메소포타미아 지역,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는 이란과 이라크의 땅인데 거기 살던 사람들이 모여서 도시를 이루고 도시를 모여서 국가가 이루어집니다. 역사를 공부해 보면 도시와 국가가 생길 때 반드시 생겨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 바로 계급이에요. 힘이 센 자와 힘이 약한 자, 지배자와 피지배자, 이것이 반드시 생겨나게 되죠. 바벨탑은 힘이 강한 자들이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 내용이 사 절에 나와 있는데 다시 사 절을 보시면 우리 이름을 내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 바벨탑을 지었다는 거예요. 고대 국가의 왕들은 자기들의 업적을 나타내기 위해서 큰 건축물을 짓거나 큰 돌에다가 자기의 업적을, 이름을 남기고는 했지요. 이 바벨탑 역시 힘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세운 건축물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벨탑의 본질은 교만의 총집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 바벨탑을 건축하는 것에 하나님의 반응은 무엇이었을까? 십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네. 이 십일 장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서로 소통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바벨탑을 쌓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 결과로 흩어지게 된 거죠. 이 바벨탑 사건이요, 창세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바벨탑 사건 앞에도 바로 앞에 또 창세기 육 장부터 구 장까지 우리가 아는 더 유명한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뭐죠? 아, 네. 예, 이제는 나오네요. 맞습니다. 네. 어, 홍수와 노아 방주 사건이 등장하지요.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노아와 그의 가족과 동물들을 구원할 방주를 만들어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홍수가 다 끝나고 이들이 다시 땅으로 나왔을 때 노아와 다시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의 후손들이 이 땅에 흩어져 살면서 또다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게 돼요.
그 결과물이 뭐냐? 예, 바로 이 바벨탑 사건이에요. 이번에도 하나님은 인간의 교만함을 보시고 심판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홍수로 심판을 해도 그리고 그 결과를 이미 봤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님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흐름이 여전히 이 땅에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라지지 않는 걸 보셔서 하나님은 이제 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세상 역사와 구별되는 또 다른 역사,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역사를 써가려고 하나님은 새롭게 시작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 시작점이 뭐냐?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우리 새 번역본인데요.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앞에서 여러분 바벨탑을 세우려고 했던 사람들이 했던 말이 뭡니까? 우리 이름을 드러내자 이거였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주시는 말씀은 내가 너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겠다, 드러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바벨탑과는 다른 흐름을 만들어 가시겠다는 거예요. 이제 소위 바벨탑으로 대표되는 이 세상 나라와 다르게 아브라함으로 대표되는 하나님 나라가 이제 이 땅에 시작되는 거예요. 인간은 늘 자신의 힘과 능력을 과시하려고 하고 드러내려고 해요. 그 교만함으로 살아갑니다. 거기에 비해 하나님은 거기에 맞서서 이제 하나님이 주인 되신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고 계신 거예요. 이 흐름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여전히 바벨탑을 쌓고 있어요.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과시하려고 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이 막 드러나는 거 혹시 좋아하시는지요? 여러분 유명해지고 싶으신가요? 혹시 연예인 되고 싶으세요? 연예인병 걸리신 분 혹시 계신가? 아마 제 생각에 많은 분들이 다른 사람의 주목을 받고 막 이렇게 이름이 드러나는 거 아마 별로 원하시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피곤하잖아요. 네. 그리고 부담스럽잖아요. 예전에 티비 예능 프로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한 연예인이 한 말이 굉장히 유명해졌죠. 딸인데 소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정말 돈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 돈 많은 자기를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주목받기는 귀찮고 싫지만 네, 실제로는 정말 여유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명하고 어디를 가면 사람들이 다 나를 알아보고 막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피곤해요.
그래서 우리는요, 나는 유명해지고 싶어 하지 않고 이름을 드러내고 싶지 않기 때문에 바벨탑을 쌓고 있지 않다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바벨탑을 통해 이름을 드러낸다는 건 여러분 그냥 단순히 유명해진다는 말이 아니에요. 바벨탑의 본질이 뭐냐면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것에 만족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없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만족하며 살겠다. 이게 바벨탑의 본질이에요. 바벨탑은 그걸 추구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일까요? 당시에 바벨탑을 쌓을 정도의 능력과 명성을 지녔던 사람들과 비교하면 아브라함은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에요. 내세울 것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너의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세요. 아브라함이 정말 이걸 원했을까요? 글쎄요. 어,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약속, 내가 너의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는 것의 의미가 뭘까요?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려는 이 세상 나라 바벨탑의 문화와는 구별된 삶을 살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별 볼 일 없고 그리고 내세울 것도 없는 유능하지도 않는 아브라함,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인생은 이런 삶을 살게 된다, 이거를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사람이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장점이 하나 있는데 어, 마음가짐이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 여러분이 새롭게 좀 결단하신 것들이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매년 속고 매년 실패하지만 그래도 또 새해가 되면 좀 결단을 해보는 것들이 있잖아요. 새해가 되면 서로 덕담을 나누고 주고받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카톡을 받으신 게 있을 거예요. 저도 몇몇 분한테 그런 카톡 받았어요. 이렇게 큰 둥그런 해가 떠 있고 뒤에 학이 날아가고 뭐 그런 사진. 네. 거기에 새해에는 건강하세요. 뭐 소원하시는 바가 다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뭐 이런 문구가 들어간 그냥 막 뿌리는 그런 거 있죠. 네. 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저한테 혹시 보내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뭐 마음의 소원 뜻하신 바가 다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대로 다 됐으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그죠? 네. 그대로 안 되잖아요. 바벨탑의 흐름이 주도하는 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 자기 능력과 힘으로 살아가는 이 흐름 세상 속에서, 이 세상 속에 살면서 건강하세요, 뜻하는 바를 이루세요, 계획하는 대로 잘 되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그게 정말 복일까요? 남들이 열심히 바벨탑을 쌓고 있으니까 나도 거기에 동참하는 게 여러분 그게 복일까요?
우리가 진짜 바라고 구하는 새로움은요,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새로운 해에 정말 우리가 구해야 될 새로움은요, 진정한 새로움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자기 힘과 능력을 의지하고 드러내는 이 세상 속에서 내가 너의 이름을 드러내게 해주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 이게 진짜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는 눈과 귀가 열리시길 축복합니다. 남들이 다 바벨탑 쌓으니까 이러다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닌가 막 두려워서 목적도 없이 계속 바벨탑 쌓고 있었다면 여러분, 손에 든 벽돌을 이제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여러분, 뭘 위해, 무엇을 위해 여러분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한 노력과 수고입니까? 여러분의 열심과 여러분의 노력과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있습니까? 우리가 돌아보아야 해요. 우리는요, 그냥 이 땅에서 여러분 그냥 부르심대로 살다가 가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고 대단해봐야 뭘 얼마나 잘나고 대단합니까? 우리가 앞으로 창세기에서 만날 인물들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사람들 뭐 그렇게 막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들이 한 거라고는 그냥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살다가 그냥 자기가 받은 바톤 다음 아들에게 이어준 것뿐입니다. 이야기로 말하면요, 결론 부분까지 살아남아야 주인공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야기의 시작과 중간에서 그냥 등장했다 사라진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사람들의 삶이 성경에 떡하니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살다가 가는 거예요. 네. 새로운 한 해를 또 시작하는 이 시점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삶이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있는가? 이천이십오 년에 내가 살아낼 삶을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난 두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것, 이게 성장과 자람의 시작점이에요. 여러분, 이 진리를 깨닫고 내 힘으로 자꾸 바벨탑을 쌓고 있다면 여러분, 손에 든 벽돌을 이제 정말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제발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그러므로 자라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 이러면 좀 우리가 짐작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부르심 받는 사람들은 좀 뭔가 다 갖춘 사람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특히 좀 저 같은 목회자들을 보면 여러분 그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 뭔가 준비가 딱 돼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정말 그렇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오해입니다. 네, 진짜 오해세요. 오해예요. 여러분도 되실 수 있어요. 네, 네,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다 갖춘 자에게 임하기도 해요. 하지만 더 많이 임하는 건 부족한 자에게 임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래요. 본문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아요. 이 세상 바벨탑 문화에 맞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는 조상으로 부름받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그죠? 근데 이 부르심을 받는 아브라함은 사실 자격 미달인 사람이에요. 본문 앞 십일 장을 보면 아브라함의 가족사가 등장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육 절을 보니까 데라는 칠십 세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고 하는데 아브라함의 본명은 아브람이에요. 근데 편의상 제가 그냥 앞으로 설교할 때 아브라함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 사람에게 두의, 두 명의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나홀과 하란이고 아버지가 데라인데 데라가 나이 칠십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칠십이 오늘날 칠순과 똑같을까? 어, 여기에 대해 학자들의 견해, 어, 좀 논란이 많아요. 근데 딴 것보다 그냥 다 동의하는 건 뭐냐면 분명한 건 그냥 굉장히 늦은 나이에 아들을 낳았다. 이거는 분명해요. 늦은 나이에 아들을 낳았으니 얼마나 자식이 귀하겠어요. 그런데 요 다음 절을 보면 그 막내 아들 하란이 죽어요. 아버지보다 먼저 죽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데라에게 두려움이 생겼겠죠. 이러다가 대가 끊기는 거 아닐까. 그래서 서둘러 장가를 보냅니다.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를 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사래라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요. 그런데 십일 장 삼십 절을 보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진짜 여러분 데라의 인생이 뜻대로 안 되죠. 막내는 죽었어요. 장남인 아브라함은 아들을 못 낳아요. 장손이 아이를 못 낳는다? 이건 당시의 비극 중에 비극인 거예요. 게다가 데라는요, 본래 살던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고향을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요. 당시에는 부족 국가 단위로 살았기 때문에 자기가 태어난 친족과 부족을 떠난다는 것은 굉장한 모험이고 그리고 생명의 위협을, 가족이 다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었어요. 그런 상황, 더군다나 친족으로부터 물려받을 땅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 지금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있는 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아브라함은 땅도 없고 자손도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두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첫 번째는 땅을 주신다고 했고 두 번째는 민족을 주신다고 했어요. 하나님 지금 땅이 없는 자에게 땅 준다, 자녀가 없는 자에게 불임 가정에 후손 주신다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게 가능하겠어라는 생각이 들지요. 그런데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땅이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땅 줄게 말하고 말하면 그 사람이 뭐라고 답할까요? 됐어요. 그냥 이만해도 충분합니다. 지금 있는 것도 관리하기 힘들어요. 이럴 수 있지 않겠어요? 후손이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내가 너에게 후손 줄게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아우, 괜찮습니다. 지금 있는 애들도 키우기 너무 힘들어요. 뭘 더 낳게 하십니까? 라고 얘기하겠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시작하기에 결정적인 결격 사유가 있는 이 아브라함, 이 사람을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귀하게 여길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땅 없고 자식 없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래야 그가 땅을 얻고 자식을 얻기 위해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귀하게 여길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먹고 살만하기 때문이에요. 굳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없어도 괜찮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부르셔도 응답하지 않아요. 관심이 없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이 필요하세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예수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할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마음이 가난하고 하나님의 부름을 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에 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결격 사유가 충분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두 번째 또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결정적인 흠이 오히려 하나님의 부르심의 선택을 받는 오히려 결정적인 이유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거든요. 우리 종종 이런 말 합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쓰신다. 뭐 이런 여러분 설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제목으로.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쓰시긴 해요. 네, 여러분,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쓰신다. 이 말을 누가 좋아할까요? 준비 안 된 분들이 좋아해요. 네. 하나님이 준비된 자들을 쓰신다 그러면 하나님 쓰시려면 맨날 준비된 사람만 쓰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준비된 사람들이 불평합니다. 왜 하나님 저만 쓰시나요? 너만 준비돼서. 뭐 이렇게 하나님이 얘기하시고, 준비 안 된 사람들은 어때요? 준비된 사람만 죽도록 일하다가 어, 그리고 준비 안 된 사람 옆에서 잘 대기 타고 있다가 천국 열차 오면 바로 타고 같이 천국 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준비 안 된 사람들이 훨씬 좋아하거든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쓰시는데요. 그런데 준비되지 않은 사람도 쓰세요. 내가 왜 확신 있게, 제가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이 앞으로 창세기 말씀을 통해 만날 사람들이 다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준비되지 않은 자들을 불러 쓰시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이 부르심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강조하십니다. 우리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잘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복을 내리고 내가 저주한다. 하나님은요, 지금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부르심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드러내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통해서 내가 한 약속을 이룰 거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준비되지 않은 자를 하나님이 불러 쓰실 때, 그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부름을 받은 사람보다 누가 더 중요하냐면 부른 자가 누구인가가 더 중요해요. 내가 너를 통해 이룰 테니 너는 그냥 따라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할 일은 뭘까요? 부르시고 약속하시는, 그걸 이루시는 그냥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그냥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 하는 걸 지켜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깨닫고 감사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려 주셨구나. 결격 사유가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흠이 많으면 많을수록 부르심을 이루는 주체가 누구인가, 이게 더욱 분명해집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흠이 많으세요? 여러분 결격 사유가 분명하세요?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기억하십시오. 부르심을 부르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 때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깊이 발견하게 될 거예요. 흠이 많고 약한 자신을 발견하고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꼭 나를 부르는 분이 누구신지를 발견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내가 흠이 많고 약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한 게 없고 하나님이 이루시는구나, 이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고 그냥 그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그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거예요. 특별하고 탁월한 자가 아니라 여러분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부르셔서 어떻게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실까? 이 질문에 대한 답, 이거에 바로 아브라함의 인생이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어요. 더불어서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해 한 사람을 하나님의 부르심에 적합한 사람이 되도록 빚어가십니다. 자라나게 하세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얘기는 바로 우리 모두의 얘기고 바로 나의 이야기예요. 앞으로 약 한 십육 주 정도에 걸쳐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우리 엿보면서 하나님을 만납시다. 그리고 자라갑시다. 네, 아브라함을 통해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을 여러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